여성 비제이 엑셀 방송으로 아프리카tv 별풍선 수입 일 위인 커맨더지코. 최근 주식 계좌 잔고 육십이억을 인증해 더욱 화제인데요. 커맨더지코는 세금을 얼마나 낼까요? 이천이십삼 년 커맨더지코의 별풍선 수입은 약 삼억 구천칠백만 개, 별풍선 개당 가격은 백 원, 즉 매출은 약 삼백구십칠억, 여기에 파트너 비제이 수수료 이십 퍼센트를 제외하면 남는 이익은 약 삼백십팔억. 방송 출연 비제이들에게 주는 수수료를 매출의 사십 퍼센트로 잡고 이익을 계산하면 약 백육십억. 스튜디오 직원 인건비, 임차료 등 기타 비용을 넉넉히 십억 정도로 잡아도 순이익은 백오십억이 남습니다. 순이익 백오십억에 대한 세금은 개인사업자냐 법인사업자냐에 따라 많이 달라지는데요. 법인사업자라면 납부할 법인세는 지방세 포함 약 삼십일억 원, 세금을 내고 나면 약 백십구억을 법니다. 개인사업자라면 지방세 포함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세율로 약 칠십삼억 오천만 원, 여기에 건강보험료 십억 육천만 원을 제외하면 세후 순이익은 육십오억 구천만 원. 법인세와 비교하면 개인사업자는 두 배 이상의 세금을 부담하게 되는 거죠. 절세를 위해선 법인사업자가 더 유리합니다.